네.
이게 뭔 소리인지 몰라서 어렵습니다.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적어줄게. 한번 해보자. 8의 약수 개수 몇 개인지 알아요?
네.
몇 개야?
1, 8, 2, 4, 4개요.
4개죠? 8의 약수 개수가 4개인 건 알잖아.
네.
그걸 갖다가 이렇게 새로운 방법으로 표기하자고 약속한 거예요.
저는 약속 거절한 건데요.
그냥 이 안쪽에다가 8 적어놓고 약수 개수가 4개다 이렇게 적으라는 뜻이야, 이게.
아, 네.
이해하셨나요?
네.
그러니까 한글로 8의 약수 개수가 4개인데 이 8의 약수 개수 길게 적기 귀찮다 이거지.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고 너는 다 4다 이렇게 그냥 하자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
네.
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? 뭐 약수 3개 나오는 거 찾으라는 소리죠?
네.
300 이하로 약수 3개 나오는 게 뭐야? 물어본 거야.
네.
자, 이제 문제는 해석됐네요. 그쵸?
네.
그러면 약수가 언제 3개 나오는지만 구하면 되겠네?
네.
약수 3개 나오는 녀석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? 생각해봐.
약수 3개 나오면은, 제 머리가 멈췄어요.
알았어. 자, 3은 3, 1은 3밖에 없죠?
네.
근데 뭔가를 더해가지고 1씩 더해가지고 1이 나오는 건 불가능하잖아.
네.
그러면 3은 그냥 단독적으로 3이어야지만 약수가 3개겠네?
네.
여기에 2 적어야 되겠네?
네.
뭔가의 제곱인 숫자만 약수가 3개입니다.
아.
근데 문제는 이거 덩어리가 소인수분해가 끝난 녀석이잖아.
네.
소수의 제곱만 해당합니다. 이해하셨나요?
네.
그러니까 이를테면 4의 제곱 같은 거 쓰면 안 된다는 소리야.
아, 그럼 300 이하의 소수가 저거 들어가는 거예요?
아니, 소수의 제곱, 제곱이 중요해, 제곱이.
아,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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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곱.
자, 소수 적어볼까요? 2, 3, 5, 7 또 계속 가보자. 9, 9는 안 되잖아.
네.
11 계속 해봐요.
네.
13, 17, 19,
3, 17, 20, 아, 마 19도 있지. 23.
23. 아, 이제 더 가면 좀 문제가 생기네.
네.
요걸 제곱하면 약수가 3개인 걸 알고 있다는 거지. 그쵸?
네.
얘 제곱하면 4잖아. 약수 3개 맞죠?
나.
얘 제곱하면 9잖아. 약수 3개 맞죠?
나.
얘 대신 25 약수 몇 개야?
네. 15.
25.
아, 25.
3개 맞나요?
네.
아, 소수의 제곱이 약수가 3개구나. 오케이?
네.
자, 300 이하로 몇 개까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계산.
300 이하까지 다 적어야 돼요?
아니, 몇 개 안 돼. 제곱하면 숫자가 확 커지거든.
아, 두 번씩 고치는 거예요? 아, 하는 거예요?
얘로 300 이하가 아니라 아래 걸로 300 이하.
아, 알겠다. 오.
그쵸? 해봐야 알지. 한번 해보세요.
네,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
오, 거의 다 와가네요.
오호.
17부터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17의 제곱이 얼마 나왔죠?
280, 아, 289.
네, 이제 얘는 넘어가. 얘는 361이야. 안 돼, 이건.
끄죠, 끄죠.
몇 개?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
그렇지. 7개가 답입니다.
오케이.
예.
아, 머리 아프다. 이제는 없는 것 같아요.
방금 이 문제에서 하나 기억해 둘 거. 중요하진 않지만 요긴한 것이 하나 있으니까 기억해 두고 갑시다. 여기서 뭐 기억해야 돼?
네.
소수, 우리가 알고 있는 약수 2개짜리 있잖아요. 그쵸?
네.
그걸 제곱하면 무조건 약수가 3개가 나옵니다.
아, 네, 맞죠. 네, 네, 맞습니다.
그쵸? 이 새로운 사실이죠.
네.
수업 시간에 안 배운 거다. 요긴한 기술이니까 기억해 둡시다.
선생님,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어요.
뭐야?